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뼈 때리는 재테크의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같이 어, 삼성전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께서, 물론 기존 구독자분들께서 계주시면은 뭐 한 번 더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은 너무 많이 감사드리겠고요. 어, 제가 뭐 증권 커뮤니티 가서 실제로 여론이 어떤가 이런 걸 살펴보는 건 아니지만은 과거에 일을 했을 때 현직에서 뛸 때 있었던 내용을 생각해 본다면은 아마 대부분 매도하고 재매수하는 그러한 전략을 보이거나 아니면은 최근에도 매수했다가 오늘 하락하는 것을 보고 굉장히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아마 매수하신 분들께서도 그냥 뉴스에 나왔었던 젠슨황의 행보라든가 이재용 회장의 행보를 보고 매수하신 분들이 대부분일 텐데요. 매수하신 타이밍이 조금 아쉽습니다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주가의 방향이 어떠할지 면밀하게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지금 주가가 왜 하락하고 있는지 거기에 대한 이유를 아셔야 됩니다. 여기에 대한 이유를 몰라서야 주가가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을지 아니면 조정의 깊이가 더 깊어질지, 조정 깊이와 더불어서 조정 구간은 언제까지일지 거기에 대해서 이해를 못 하시거든요. 다만 두괄식으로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대표는 조정이나 하락에 대해서 점치거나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모든 내용들을 종합해서 봤을 때 삼성전자의 주가는 훨씬 더 높이 갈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대한 부분에 대한 핵심 내용을 기술적 분석에 대한 영상이 아니라 여태까지 있었던 삼성전자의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면서 누구라도 쉽게 재밌게 들으실 수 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존 구독자분들께서도 비슷한 내용일 수 있습니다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다면은 삼성전자에 대한 종목에 대한 재확신을 하시고 재확인을 하시게 되면서 추가 매수를 하실 수 있는 기회로 삼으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여기까지 들으시고 추가 매수 하시라는 게 아니라 영상 내용을 끝까지 듣고 추가 매수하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잠시만 안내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기존 구독자분들께서는 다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유월 달부터 꾸준히 단기 종목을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는데요. 실제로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종목을 포착하고 수익은 실제로 어떠한지 거기에 대한 내용을 간단하게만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보시면은 자, 십일월 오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경에 유투바이오라는 종목을 언급해드린 이유는요. 유상증자에 대한 이슈, 유상증자면은 다들 악재라고 해석하실 텐데 유상증자마다 어떠한 내용으로 발행이 되었는지 자세히 들여다보시면은 거기에 드러난 맹점과 오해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에 대한 착시 효과에 대해서는 제가 이미 기존 구독자분들께 많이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여기 두 번째 보시면은 쏘카증권에 대한 취득입니다. 이 부분에 대한 이유로 유투바이오에 대해서 언급을 해드리고요. 매수가는 삼천육백 원, 목표가는 사천이백 원 이상이고 이 대표의 기준에서 봤을 때는요, 이거는 사실 상한가뿐만이 아니라 추가적인 상승이 더 가능하다. 한마디로 손절이 필요 없는 너무나도 확실한 내용을 밑바탕으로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유투바이오의 주가의 진폭은 어떠했을까요? 자, 이십오년 십일월 오일 오전 아홉 시입니다. 자, 유투바이오의 주가의 진폭인데요. 제가 삼천육백 원에 매수를 하시는 게 좋다라고 언급을 해드렸는데 오히려 시초가 대비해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약 일 점 육 퍼센트대 하락까지 보여주고 있었죠. 자, 이십 분이 지나는 경과 삼천오백 원까지 하락을 합니다. 이 대표의 정보가 틀린 걸까요? 이 대표의 기준에서는요, 이 뉴스에 관한 부분에서 손절가는 아예 필요가 없는 핵심 정보라고 봤습니다. 거기에 대한 이유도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자, 최저가를 찍고 나서 곰실곰실 주가가 상승하더니 시간이 지나서 네, 결국은 상한가에 도달합니다. 즉, 아무리 보수적으로 접근해도 이 대표가 언급해드린 삼천육백 원에서 저를 믿고 매수하신 분들께서는 누구라도 십 퍼센트 이상씩은 누구라도 십 퍼센트 이상씩은 수익을 보셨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 대표는 이러한 정보, 이러한 종목을 어떻게 찾을 수가 있었을까요? 여러분들께 사실 너무나도 많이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하지만 아무도 하지 않는 거, 여러분들께서 회사의 공시에 대한 부분을 보다 쉽게 볼 수 있는 카인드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기자님들이 정보가 빠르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물론 취재를 통해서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은 실제로 실시간으로 이렇게 공시가 올라옵니다. 저 탭에서 제가 이 내용을 언제 봤냐면요, 사일 오후 다섯 시가 넘어서 봤습니다. 유상증자는 보통 악재라고 해석을 하시죠. 여러분들께서도 들어가서 한번 읽어보십시오. 이에 대한 내용을 보고 제가 음모론을 제시하지 않을 수가 없었는데요. 마침 종목을 언급해드린 오전, 자, 주가가 상한가를 찍고 나서 재미있는 뉴스가 나옵니다. 꼭 찾아보십시오. 자, 막상 읽어보시면 생각보다 쉽습니다. 소카 주주가 있었는데 그 주주가 갖고 있던 주식을 받고 유투바이오가 새로 발행한 주식을 넘겨준다. 주목할 부분은요, 자, 일 년간 보호 예수입니다. 유투바이오 입장에서는요, 신규로 발행된 주식이 유통되지 않는 상태에서 돈만 들어온다는 이야기입니다. 무조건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이 이유에 대한 내용들은요, 여러분들께서 직접 읽어보시면 재밌습니다. 자, 어쨌거나 이러한 내용으로 제가 유투바이오를 포착할 수 있었고 여러분들께 아주 좋은 시간에 좋은 타이밍에 좋은 종목을 언급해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수익 보신 모든 구독자분들 진심으로 많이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단순히 기술적 분석에 국한된 내용이 아니라 명확한 근거에 의해서, 확실한 정보에 의해서 나도 이러한 종목을 받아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요, 어, 왼쪽 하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자, 이쪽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써서 문자 넣어주세요. 자, 그러면은 이분이 받아보신 문자 내용처럼 그날 샀다 그날 파는 단타 대응이 가능한 종목을 제가 아무 조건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뭐 리딩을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요. 정보를 취득하시는 것만큼 어, 시총료라고 생각하시면서 제 영상에 어, 구독하고 좋아요, 알림 설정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눌러주시는 구독, 좋아요가 제가 채널을 성장시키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자, 그리고 문자 신청하시기 전에 제가 당부 말씀 한 가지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린 모든 내용들은요, 문자에 나와 있는 문자에 나와 있는 그대로만 쫓아오시면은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욕심을 부리셔서 미수를 쓰신다거나 신용을 쓰셔서 매수하지 마시고요. 어디까지나 그날 샀다 그날 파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냥 용돈벌이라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은 문제없이 수익이 가능하십니다. 지금은 우리나라의 정부 정책에 관한 이슈가 굉장히 많이 뜨겁고 외교적으로 미국과의 관계에서 관세에 관한 부분으로 잘만 분석하시면은 반사 수익을 얻을 만한 종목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조금만 노력하신다면은, 조금만 움직이신다면은 누구나 수익이 가능한 시장입니다. 이 대표를 믿고 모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삼성전자의 주가의 하락에 대한 이유, 원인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삼성전자, 삼전만 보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수가 있는데요. 거시적인 관점에서 안 볼 수가 없고 우리나라 증시 혹은 글로벌 증시에서도 으뜸인 핵심 종목 가운데 하나이기 때문에 글로벌 시장을 사실 안 다룰 수는 없습니다. 다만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 좀 재미가 없고 이해하시기도 어렵기 때문에 최대한 쉽게 말씀을 드릴 텐데, 매체를 통해서 대충 접하신 분들은 아마 네이버나 다음에 삼성전자 검색하고 오셨을 겁니다. 투자 위축이 주된 원인이고 미국에서 실제로 에이아이에 대한 거품론이 제기가 됐었습니다. 사실 이 에이아이 거품에 대한 제기론은요, 이번에만 나왔던 건 아니에요. 그 전에도 몇 번이나 있었습니다. 거기에 대한 시세차익 물량이 매물로 나오고 그게 시장을 끌어내리면서 종목 전체에 대한 투매가, 매도에 대한 에너지가 더 많이 개입이 된 겁니다. 일전에도 제가 이 대표가 굉장히 신뢰하는 미국의 오크트리 매니지먼트의 하워드 막스라는 이코노미스트가 있습니다. 제가 굉장히 존경하고 신뢰하는 전문가인데요. 에이아이 거품론에 대해서도 과열된 건 맞지만은 고평가되어 있는 건 아니다라는 판단을 말씀을 드리면서 이 대표도 거기에 상당히 편입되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자, 삼성전자의 실제로 주가가 상승하고 하락했었던 이유에 대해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 거품론과 정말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는가? 지금까지 삼성전자의 주가를 상승할 수 있었던 이유는 첫 번째 시발점은요, 중국향 에이아이 칩입니다. 중국향 에이아이 칩이라고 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지금 기사 안 찾아오겠습니다. 미국의 에이아이 칩을 중국의 수출 통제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실제로 그렇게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새로운 뉴스가 아닙니다. 이거는 바이든 정부 때부터 원래 그렇게 되어 있었던 겁니다. 트럼프 행정부 들어서요, 미국에서 중국으로 건너가는 에이아이 칩은요, 바이든 때 고퀄리티 에이아이 칩입니다. 그래서 엠, 엔비디아나 에이엠디는요, 중국향 에이아이 칩을 따로 만들어서 개발했습니다. 조금 퀄이 떨어지는 거겠죠. 근데 트럼프 정부 들어서 이것마저도 수출 통제를 건 겁니다. 그래서 시진핑이 상반기에 희토류 수출 제한을 건 거고요. 미국과 중국과의 협상 과정에서 희토류 수출 통제 철회, 중국향 에이아이 칩을 납품하게 된 라이센스 허가가 이때부터 나오면서 거기에 대한 일 차 벤더가 삼성전자였기 때문에 주가가 급등한 겁니다. 내용이 다소 복잡할 수 있겠습니다만 일 차적인 상승은요, 여기서 중국향 에이아이 칩에서 비롯된 거고요. 지금 고퀄리티 칩이 수출 통제는요, 원래 나오고 있었고 원래 진행이 되고 있었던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금리 인하입니다. 이 부분이죠. 금리는 화폐의 보유 값어치입니다. 모든 종목들의 증시를 끌어올릴 수 있는 게 금리의 진폭입니다. 화폐의 보유 값어치를 떨어뜨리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주가가 상승할 수 있었던 거고요. 그리고 플러스 이때 마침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 쓰리 이에 대한 퀄 테스트 통과 여부가 결정이 되고 납품이 확정이 되면서 주가가 추가적으로 여기까지 계속 상승할 수 있었던 겁니다. 금리 인하와 에이치비엠 쓰리 이가 여기까지 끌어올렸던 거고, 좀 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아직 퀄 테스트 진행 중인 에이치비엠 포가 있을 겁니다. 여기 대한 퀄 테스트 진행 여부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상승한 겁니다. 자, 그러면요, 다소 내용이 복잡해 보일 수 있지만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금리 인하, 에이치비엠 쓰리 이에 대한 납품 확정, 에이치비엠 포에 대한 퀄 테스트 기대감, 충분히 상승할 만한, 충분히 주가를 상승시킬 수 있을 만한 엄청난 매력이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다시 주가가 하락한 이유는 뭘까요? 서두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기사 안 찾아오겠습니다. 미국에서 비롯된 에이아이에 대한 거품론입니다. 이게 이번 연도 상반기부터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를 진행해서 에이아이에 대한 종목이 엄청 많이 상승했었죠. 저번 달 중순에서 나왔던 게 뭡니까? 에이아이 사이클입니다. 에이아이를 통해서 여러 가지 수혜를 받을 만한 종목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죠. 삼성전자는요, 거기에 핵심 부품을 납품하는 회사입니다. 영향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제부터가 조금 중요한데요. 삼성전자의 주가가 정말 거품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물론 보기에 따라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얼마 전 역사상 최고의 분기 매출을 냈었고 젠슨황에 대한 행보까지 더해졌기 때문이죠. 에이아이가 정말 거품인가요? 여기서 거품은 주가가 거품이냐 라고 여쭤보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 데이터에 대한 에이아이에 대한 투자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에 비해서는요, 삼성전자는요, 수혜를 받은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직 에이치비엠 포에 대한 부분은요, 아직 퀄 테스트 여부도 결정이 된 바가 없습니다. 내년 상반기에 될 것이다라는 업계 전문가들의 의견이 있을 뿐이죠. 한마디로요, 에이치비엠 포에 대한 퀄 테스트 여부는요, 아직 엔비디아의 고위 관계자도 삼성전자의 임원들도 심지어 핵심 결정권자인 젠슨 황조차도 이재용 회장도 모를 겁니다. 저는 기존의 입장을 고수합니다. 삼성전자는요, 제가 십일만 원 이상 쉽게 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터치하자마자 하락하는 게 조금 그렇긴 합니다만 훨씬 더 많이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던 모든 내용들을 종합해서 봤을 때요, 이 대표의 기준에서 모든 내용들을 고려한 삼성전자의 적정 주가는 얼마일까요? 어디에서 매도하는 게 더 적절할까요? 궁금하신 분들은요, 왼쪽 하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이쪽으로 삼성전자라고 네 글자만 문자 넣어주세요. 그러면은 삼성전자의 미래가치가 포함되어 있는 적정 주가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다시 왼쪽 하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이쪽으로 삼성전자라고 네 글자만 문자 넣어주세요. 그러면은 삼성전자의 미래가치가 포함되어 있는 적정 주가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여기서 잠깐 제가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여기까지 영상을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깜짝 이벤트를 준비해왔습니다. 자, 그게 뭐냐면은 제가 평소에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은 평소에 여러분들께서 뉴스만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죠. 자, 지금 여기 썸네일도 보면은 미 대선에 관한 이슈가 과거에 끊임없이 나왔었죠. 이십사 년도 하반기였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이런 썸네일을 볼 때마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시는지 어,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여러분들께서 미 대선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께서는 뉴스만 보고 그냥 끝내지 마시고 우리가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런 썸네일들 뉴스나 유튜브에서 보셨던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이런 식으로 미 대선 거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현재 우리나라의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미 대선 관련 종목들은 무엇이 있을까? 어떠한 종목이 수혜를 볼 수가 있을까? 라고 자연스럽게 자동적으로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부자들이 봤을 때는 사회적 이슈는 곧 돈으로 직결이 되고 그만큼 돈이 몰리기 때문에 부자들이 항상 이런 식으로 사회적 뉴스를 챙겨보면서 그냥 보고 끝나는 게 아니라 어디에 투자를 해야 돈을 벌 수 있을까? 이렇게 여러 가지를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과거에도 제가 항상 하고 있는 수익 내기 이벤트를 무료로 진행을 항상 하고 있는데요. 제가 해당 뉴스로 드렸던 한화솔루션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내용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자, 어느 가격대에 사서 몇 퍼센트의 수익이 됐을 때 팔아야 되는지, 또 이 종목들을 지금 여러분들께서 왜 집중해야 하는지 낱낱이 설명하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보시면은 실제로 어떻게 됐어요? 오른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육십 일 만에 무려 두 배 이상 급등이 나왔고 엄청난 상승이 나와줍니다. 이때 당시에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내셨을 텐데요. 참여하신 모든 구독자분들 진심으로 많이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또다시 다시 한번 기회가 왔습니다. 최근에 돈이 될 만한 이슈가 트럼프가 취임하자마자 바로 다음날 했었던 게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즉 이 데이터 센터 건설에 대한 강력한 추진이었습니다. 중국과의 에이아이의 기술에 대한 격차를 벌리고 따라오는 것을 원천 봉쇄하고 방지하기 위해서 거기에 대한 데이터 센터를 건설하고 구축하는데 굉장히 진심이었습니다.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는 뭐 자초된 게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요. 그거는 기업과 기업 간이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프로젝트는요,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기라성 같은 모든 기업들은 전부 다 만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즉 어마어마한 돈이 몰릴 거라는 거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관련주를 찾으면 될 겁니다. 미국에서 데이터 센터를 만든다면은 원재료, 반도체, 여러 가지 들어가는 하드웨어들 전부 다 들어갈 겁니다. 데이터 센터에 대한 시장 규모는요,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천문학적으로 투자를, 이거 지금도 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시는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아랍에미레이트, 일본, 기라성 같은 수많은 기업들이 데이터 센터 투자에 진심이라는 걸 한눈에 봐도 보이실 겁니다. 투자 금액은 너무나도 많이 천문학적이고요. 즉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건설에 필요한 모든 관련주들은 엄청난 돈이 몰릴 겁니다. 실제로 많이 몰리고 있죠. 해당 관련주들에는 그만큼 돈이 몰리고 순차 랠리가 진행이 될 거고, 이번 연도에 체급은 몇 배나 더 커질 수밖에 없겠죠. 이러한 여러 종목들 가운데서 재무적으로 많이 저평가되어 있고 수혜를 제대로 받을 수 있는 종목이 있다. 이걸 찾는 게 핵심입니다. 우리가 이쪽으로 관심을 가지고 투자로 연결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화면에 전력 인프라 사업은 장기적인 트렌드가 될 전망이다 라고 했습니다. 제가 뽑은 자료가 아니라 국제에너지기구의 자료입니다. 자, 미국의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이야기하는데 갑자기 에너지, 전력이 왜 나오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만드는데요, 거대한 땅덩이가 필요하겠죠? 거기에 수많은 하드웨어들이 들어갈 겁니다. 인력도 거기에 보충이 될 거고요. 근데 기존의 저장 장치로만 사용되는 데이터 센터보다 약 세 배에서 열두 배 이상 전력이 소비된다고 합니다. 이십사 시간 동안 돌아가는 거고. 농협투자증권 리서치 자료에 의하면은요, 이천삼십 년까지 전력량은 세 배 이상 상승한다고 하는데 이게 얼마 전 자료가 아니라 육 개월 전 자료입니다. 미국 에너지부의 자료에 입각해서 보자면요, 삼십오 년까지 최근 태양광에 대한 발전은 열다섯 배 가까이 급등할 것이다 라고 합니다. 갑자기 태양광이 왜 나올까요? 잠깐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는요, 결국 기업에서 하는 거지만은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정부가 야심차게 추진하고 있는 프로젝트 가운데 하나입니다. 국가 차원에서 굳이 하지 않아도 기업들을 독려하고 도와주는 역할이죠. 자, 근데 방금 설명해드렸던 것처럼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만 만드는 게 끝이 아니라 기존의 화력발전소로는 전력을 충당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기존의 고전적 화력발전소는 만드는데 최소 오 년 이상 소요가 되는 게 문제입니다. 데이터 센터 아무리 빨리 만들어봐야 돌릴 수가 없기 때문에 빠른 전력 인프라를 구축하고 빠르게 만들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거기에 대한 관련주들이 있겠죠. 자, 근데 화력발전소는 오 년, 풍력에너지는요, 만드는데 이, 삼 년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보수적으로 잡은 거기 때문에 미국, 미국에선 더 오래 걸리겠죠. 태양광은요, 만들어 놓은 거 깔아놓으면 됩니다. 물론 땅 나라시 쳐야 되고 여러 가지 인프라가 갖춰져야 되는데 약 일 년 정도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제가 한화솔루션을 드렸던 겁니다. 한화솔루션이 최근에 왜 급등하는지 인과관계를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미국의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배경이 있었는데 태양광 소재나 패널에 가장 앞서 있는 국가, 나라는요, 중국입니다. 근데 중국 걸 갖다 사용할 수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렸던 겁니다. 조금 주춤하는 것 같지만 자연스럽게 급등합니다. 이거 지금 조정 보이는 거 계속 상승할 겁니다. 태양광은요, 이에스에스, 즉 에너지 저장 장치가 무조건 필수적으로 들어갑니다. 이에스에스에 들어가는 엘에프피, 리튬 인산철, 갑자기 이차 전지가 나왔죠? 태양광 이에스에스가 필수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스에스에 들어가는 엘에프피를 지금까지 납품하는 기업이 있고 그 주식이 지금 슬금슬금 올라가려 하고 있습니다. 즉 이에스에스용 엘에프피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인 증가에 대한 뉴스가 실제로 나옵니다. 즉 지금 슬금슬금 올라가려고 하는 것은 이차 전지 관련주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차 전지에 대한 시황을 보자면요. 전기차 구매에 대한 세액공제가 칠 년 이상 앞당겨져서 폐지가 됩니다. 이거 호재입니까? 악재입니까? 악재가 맞습니다. 첨단 제조에 대한 세액공제에 대한 부분이 일 년 정도 앞당겨져서 폐지가 됩니다. 이거 악재입니까? 호재입니까? 엄청난 악재입니다. 즉 더 이상 나올 악재가 없습니다. 떨어질 것도 없어요. 너무나도 많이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차전지 소재 관련주가. 자, 그런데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미국은요, 중국을 따돌리기 위해 격차를 더 벌리기 위해서 탈중국에 대한 반사수혜를 우리나라가 얻습니다. 이렇게까지 평가가 낮아져 있고 태양광에 들어가는 이에스에스에 대한 수혜가 천문학적인 금액이 투자가 될 건데 체급은 몇 배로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트럼프 정부 들어서 가장 크게 상승할 종목 가운데 하나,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만한 종목 가운데 하나, 안정적으로 체급을 상승할 수 있는 아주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 몇 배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 핵심 종목, 더 이상 나올 만한 악재가 없기 때문에 너무나도 많이 저평가되어 있지만 내재값어치가 너무 많이 우수하고 시황 또한 우수한 트럼프 정부에서 강력하게 밀어붙이고 있는 정책에 대한 큰 수혜를 받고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왼쪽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팔일칠 공삼칠이 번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자, 이쪽으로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넣어주세요. 그러면은 이번 트럼프 정부 정책의 가장 핵심주를 더 이상 나올 만한 악재가 없어서 지나치게 많이 저평가되어 있고 중국을 따돌리기 위한 미국의 행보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종목, 우리나라 이차전지 회사가 모두 등한시했지만 이에스에스용 엘에프피를 지금까지 생산하고 기술 발전과 납품을 꾸준히 하고 있었던 회사, 트럼프 정부 정책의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핵심 종목을 제가 아무 조건 없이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다시 공일공 오팔일칠 공삼칠이 번, 자, 이쪽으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넣어주세요. 그러면은 이번 트럼프 정부 정책의 가장 큰 수혜주로 받을 만한 핵심 종목 가운데 하나를 제가 아무 조건 없이 무료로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